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우리는 언더우드와 아펜젤러라는 두 명의 위대한 개척자가 어떻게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부활절 아침의 빛을 노래했는지, 그리고 이 땅의 교육과 신앙의 씨앗을 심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 땅에 도착했을 때 선교는커녕 서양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끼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그 배척과 의심으로 가득했던 분위기를 바꾸어 놓았을까요? 누가 어떻게 이 굳게 닫힌 나라의 마음의 문을 열었던 것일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문을 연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다른 선교사들처럼 신학을 공부한 목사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성경 대신 날카로운 외과용 메스가 들려 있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또 다른 호러스, 바로 호러스 뉴턴 알렌입니다. 그의 등장은 다른 이들처럼 소명으로 가득 찬 계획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는 중국 상하이에서 의료 선교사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병원 운영 방식을 두고 다른 선교사들과 갈등을 빚고 사실상 설 자리를 잃게 됩니다. 그가 새로운 기회를 찾아 어쩌면 도피처로 택한 곳이 바로 미지의 땅, 조선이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구월 그는 조선에 주재하는 미국 공사관 소속 의사라는 신분으로 조용히 서울에 입성합니다. 조선 땅을 밟은 최초의 개신교 상주 선교사가 되는 순간이었지만 그의 시작은 불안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는 선교사임을 숨긴 채 언제 쫓겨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하루하루를 긴장 속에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석 달이 흘렀을까요? 천팔백팔십사 년 십이월 사일 조선의 역사를 뒤흔든 하룻밤이 찾아옵니다. 바로 김옥균, 박영효 등이 주도한 갑신정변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정총국 축하연을 기점으로 시작된 정변은 순식간에 서울을 피비린내 나는 칼부림의 현장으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 밤 정변을 주도한 개화파의 칼에 맞은 한 명의 거물급 인사가 쓰러집니다. 그의 이름은 민영익, 명성황후의 조카이자 막강한 권력을 쥐고 있던 수구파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온몸에는 칼자국이 스물일곱 군데나 나 있었고 특히 귀 뒤에 동맥이 끊어져 피가 분수처럼 솟구쳤습니다. 당대 최고의 어의들이 모두 달려들었지만 피를 멈추게 할 방도가 없었습니다. 모두가 그의 죽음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절체절명의 순간 독일인 외교관 무렌도르프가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서양 의사를 부르게. 얼마 전 서울에 들어온 푸른 눈의 의사가 있네. 한밤중에 다급한 목소리가 알렌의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부름을 받고 달려간 그의 눈앞에는 피투성이가 된 채 죽어가고 있는 한 나라의 권력자가 있었습니다. 알렌은 침착하게 메스를 들었습니다. 그는 찢어진 혈관을 하나하나 찾아내어 꿰매고 상처를 소독하고 붕대를 감았습니다. 그의 외과 수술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몇 시간에 걸쳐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싸움은 수술이 끝난 뒤였습니다. 상처가 덧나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관건이었습니다. 알렌은 그날 이후 삼 개월 동안 거의 매일 민영익의 곁을 지켰습니다. 정성스러운 그의 간호 끝에 모두가 포기했던 민영익은 기적처럼 다시 살아납니다.
이 사건은 마치 고요한 호수에 던져진 거대한 바위와도 같았습니다. 오랑캐의 요술이라며 경멸하던 서양 의술이 나라 최고의 권력가를 죽음에서 구해낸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호러스 알렌은 조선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고종 황제와 명성황후의 절대적인 신뢰를 얻게 됩니다. 알렌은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종에게 전하, 이 놀라운 의술로 더 많은 백성을 구원할 수 있도록 현대식 병원을 세워주십시오 라고 간청합니다. 그의 제안을 기쁘게 받아들인 고종은 자신의 사유재산을 내어주어 병원을 짓게 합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마침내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국립병원인 광혜원, 곧 제중원이 문을 엽니다. 이 병원의 탄생은 선교사들이 이 땅에서 합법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안전한 베이스캠프가 마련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알렌이 자신의 의술과 지혜로 선교의 문을 활짝 열어젖힌 것입니다. 이후 알렌의 삶은 의사를 넘어 외교관의 길로 나아갑니다. 그는 주한미국 공사가 되어 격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조선의 이익을 위해 노력하기도 했지만 때로는 미국의 이권을 대변하며 운산 금광 채굴권이나 경인선 철도 부설권 같은 이권 사업에 개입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은 성자라기보다는 정치적 야심가 또는 기회주의자라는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네, 그는 복잡하고 다면적인 인물임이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만은 분명합니다. 그가 천팔백팔십사 년 그 운명적인 밤에 보여준 의사로서의 헌신과 그 기회를 포착하여 제중원의 문을 연 정치적 지혜가 없었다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났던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그리고 앞으로 만나게 될 수많은 선교사들의 이야기는 전혀 다르게 쓰였을지도 모릅니다. 호러스 알렌, 그는 훗날 고국으로 돌아가 그곳에 묻혔기에 양화진에는 잠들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은 양화진의 역사, 아니 대한민국 근대사의 가장 첫 장에 가장 굵은 글씨로 새겨져야 마땅합니다. 그는 모두를 위한 안전한 무대를 만들어준 사람이었으니까요. 알렌이 이처럼 위로부터 왕실의 문을 열었다면 다음 시간에는 가장 낮은 곳, 사회가 외면했던 아래로부터 마음의 문을 열었던 한 여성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성 의사의 진맥조차 받을 수 없었던 조선의 딸들을 위해 이 땅을 찾은 최초의 여성 의료 선교사 로제타 셔우드 홀의 위대한 삶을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